예, 성남시 한의사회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성남시 수정구 국회의원 후보 김태년입니다. 요즘 지역을 다니다 보면 주민들께서 동네가 많이 바뀌고 있다, 발전하고 있는 게 보인다, 그래도 김태년이 일 많이 했더라, 이런 평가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더 잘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됩니다. 살고 싶은 성남, 오고 싶은 수정구를 만들고 싶습니다. 성남에 산다는 것, 수정구에 산다는 것이 우리 시민들의 자부심이 되도록 하는 것이 성남의 인생이 그대로 녹아있는 저 김태년의 꿈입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성남 수정구의 미래를 책임질 적임자는 저 김태년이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일을 해왔고 또 적지 않은 성과를 낸 경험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집권 여당의 첫 번째 정책위 의장을 맡아서 국정을 설계하고 그 이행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 슬로건을 과감하게 우리 성남 살자로 정했습니다. 살고 싶은 성남, 오고 싶은 수정구를 우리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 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내 삶을 책임지는 안전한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감염병 방지와 공공의료 강화, 안전한 학교 통학로 조성, 붉은 수돗물 방지를 위한 스마트 상수도 도입, 디지털 성범죄 근절법 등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둘째, 영세부터 대학생까지 국가가 책임지고 또 우리 가계의 부담을 덜어드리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교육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보육과 돌봄 시설을 확충하고 학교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우리 아이들이 꿈과 끼를 키울 수 있는 그런 행복한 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셋째, 오고 가기 편리한 성남 수정구 만들겠습니다. 8호선을 모란에서 판교까지 연장하고 또 위례 신사선을 조기 완공하고 양지동 을지대를 경유하는 그렇게 노선을 연장하겠습니다. 3호선은 수서에서 시흥동과 고등동을 경유해서 판교까지 연장하겠습니다. 6대 사업으로 사통팔달 교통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넷째, 성남 수정구의 주거 환경을 획기적으로 그러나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예정대로 계획한 대로 조속하게 추진하고 기존 아파트와 빌라의 공공지원 방안도 확대를 하겠습니다. 1인 가구 또 저출산 고령화 시대의 가구 특성에 맞는 그런 주택 공급 계획을 세우고 우리 무주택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기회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서 동네마다 다양한 공공시설도 확충하겠습니다. 다섯째, 우리 성남 수정구를 첨단 자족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위례 스마트시티와 비즈밸리, 시흥동 제2, 제3 테크노밸리를 연결하는 첨단 산업벨트를 완성해서 기업을 유치하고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저의 정책 공약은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지난 8년, 4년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래서 이미 결정되어서 추진되고 있는 그런 공약도 그 부분 다시 합시다. 저의 정책 공약은 그냥 선거를 하기 위해서 내놓은 게 아니고 지난 4년간 또 그 이전부터 이미 준비해서 추진되고 있는 계획들입니다. 향후 실행 방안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양한방 협진체계 의견이 나온 지가 벌써 수십 년이 됐지만 양방과 한방의 협진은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멉니다. 한의학과 양의학 각각의 장점을 살리고 또 한계점을 극복하면서 상호 보완적으로 융합을 하는 것이 우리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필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양방 한방 협진 활성화 시범 사업을 몇 년 전부터 추진해 왔는데 협진으로 치료 기간과 치료 비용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중의학을 국제적 브랜드로 구축하고 국가적 차원에서 세계시장 진출을 모색하고 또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의료 분야에서도 양방과 한방에 동등하게 지원함으로써 관련 분야의 발전에 힘을 보태고 있다고 합니다. 인구 고령화와 만성 퇴행성 질환자들의 증가로 인해 한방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우리나라도 대폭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민에게 공공의료를 제공하는 시립의료원은 오랜 임상 경험과 지식 정보를 보유한 한방 의료 서비스를 적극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러한 취지에서 성남시 우리 시립의료원에 한의과 신설을 제안한 바가 있고 또 한의과 설치가 합의가 되었습니다.
다만 아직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더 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성남의료원 측과 협의해서 한의과가 조속하게 설치되고 또 내실 있게 실효성 있게 그렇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남 한의사회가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대비해서 예비 임산부를 위한 한방 난임 지원 사업과 어르신을 위한 건강교실 사업을 몇 년째 진행해 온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시민과 함께하는 한의사회 활동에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한의사회에서 2015년부터 6년째 청소년 건강 증진을 위한 학교 교의 사업을 하고 계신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직접 개발한 건강진단 앱 미병보감은 학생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방치료에서 장점을 갖고 있는 한의학이 스트레스와 대인관계에 민감한 우리 학생들의 건강관리와 예방치료에서 효과를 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남 한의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공공의료 사업에 대해 성남시의 예산 지원을 확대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성남시의 재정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사업을 안정적으로 지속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 성남시에서 한방 공공의료가 우리 어르신, 예비 임산부와 청소년은 물론 시민의 생애 주기에 맞춰 다양한 세대에게 확대될 필요가 있습니다. 성남 한의사회와 성남시 간의 내실 있는 정책 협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겠습니다. 의료 장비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방역을 철저히 해서 우리 코로나19를 반드시 극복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닥쳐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는 능력, 힘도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아마 다른 당보다는 훨씬 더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나라가 위기 상황에서는 정부와 여당을 중심으로 힘을 뭉쳐서 위기를 극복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우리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우리 민주당의 후보들을 격려해 주십시오. 코로나19 빠르게 극복하고 민생경제 지켜내겠습니다. 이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안전한 대한민국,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 우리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저 김태년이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